콩고 민주공화국 정부군과 투치족 반군의 내전이 격화하면서 현지 외국 대사관들이 시위대 공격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로이터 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현지 시간 28일 오전 수도 킨샤사에 있는 프랑스와 미국, 르완다, 우간다, 케냐 대사관이 시위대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장 노엘 바로 프랑스 외무장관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번 공격으로 프랑스 대사관에 화재가 발생했다면서 불은 진화되고 있지만 이런 공격은 용납할 수 없다고 비난했습니다. AP통신은 시위대가 반군의 동부 진격에 항의하는 과정에서 이번 공격이 벌어졌다고 전했습니다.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임기 만료된 대통령의 집권 연장에 항의하는 시위대를 군경이 무력으로 진압해 최소 20명이 숨졌습니다. 외신들은 민주콩고 수도 킨샤사에서 전날로 임기가 만료된 조셉 카빌라 대통령의 불법 집권 연장에 항의하던 시위대를 향해 군경이 실탄을 발사해 희생자가 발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앙아프리카의 콩고 민주공화국 사람들이 오늘 우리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항의 방문했습니다. 자기들 나라의 부정선거를 막아달라는 건데 왜 우리 선관위를 찾아온 건지 그 이유를 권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굳은 얼굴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찾은 콩고 민주공화국 시민단체 회원들. 한국 회사 이름을 대며 목소리를 높입니다.
Faire savoir à système que si jamais il y a un problème au niveau de notre pays, à cause de ces machines-là, le système va aussi avoir une responsabilité.
콩고 민주공화국은 중앙선관위가 설립한 세계선거기관 협의회의 소개로 지난해 말 국내 업체와 10만 대 1,700억 원 규모의 전자투표기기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 전자투표기 때문에 오는 12월 대선이 부정선거가 될 거란 항의입니다.
Vote avec touch screen. Ils ne savent pas comment écrire. Le système de notre gouvernement.
기기 제조업체 측은 기우라고 말합니다.
선택을 하면 투표 용지에 인쇄가 됩니다. 전자데이터하고 종이 데이터 항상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임기가 끝났는데도 대선을 미루며 집권 연장을 꾀하고 있는 콩고 민주공화국 대통령이 전자투표를 악용할 거란 우려는 국제사회에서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오는 23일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투표용지 집계기 수천 개가 불탔습니다. 민주 콩고 수도 킨샤사의 선거관리위원회 창고입니다. 검게 타버린 건물과 차량들의 모습이 화재 당시의 상황을 짐작케 하는데요. 건물 안에 대선을 위해 준비해둔 투표용지 집계기와 투표함 수천 개도 함께 불탔습니다. 이번 대선을 방해하려는 집단이 일부러 불을 지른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는 한편 다른 지역의 투표 집계기를 옮겨와 대선은 일정대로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중부 아프리카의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대통령 선거가 치러졌는데요. 부실한 선거 관리로 곳곳에서 투표 지연 사태가 빚어지자 일부 야권 후보들은 대선 불복까지 거론하고 있습니다.